쌤의 쉬운 만화 강의. 여러분, 만화는 아주 쉽고 재미있습니다. 모두 즐겁게 만화를 그려봅시다. 유튜브에 이렇게 강의를 올린 이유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평범하게 여러분들 학생들이랑 만나면서 수업을 했었죠. 만화 애니메이션을요. 그런데 코로나 사태가 나면서 갑자기 온라인 수업이 생기고요. 그러면서 저작권이 가장 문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수업은 감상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저작권이 걸리게 된 거죠. 그래서 직접 선생님이 많이 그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왕 만든 거 한번 유튜브에 공개로 돌려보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다 코로나 사태가 만든 유튜브입니다. 앞으로 수업 강좌 방향은요, 만화가 쉽다라는 겁니다. 정말 쉽고 어떻게 하면 더 쉽게 그릴 수 있는지 그런 방법적인 이야기를 어, 아무래도 유튜브 강좌에는 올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화 그리기는 정말 쉽거든요. 지금 선생님이 졸라맨 스타일의 그 스케치 러프하게 한 거와 순정 만화풍 작품을 러프하게 스케치한 거를 동시에 지금 그려서 이렇게 틀었어요. 그런데 졸라맨 작품은 벌써 끝났죠. 순정풍은 아직 그리고 있습니다. 어, 만화는요, 글과 그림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림이 아주 잘 그리는 멋있는 순정이나 뭐 사실적인 소년 만화도 인기가 있지만 졸라맨 같이 단순한 작품들, 뭐 조석이라든지 강풀 작가의 그런 그림체의 작품들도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선생님 전 정말 그림을 못 그려요 라고 마음의 문을 닫지 마시고요. 처음 시작은 졸라맨 작가처럼 단순한 뼈대 작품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그러면 만화가 쉽고 재밌어질 거예요. 여러분, 졸라맨 작가 스타일이 쉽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이런 식으로 졸라맨을 그려서 어, 과제를 합니다. 거기에서 조금만 더 덧붙인다면 액세서리를 좀 더 추가해 보고요. 뭐 몸도 조금 통통하게 만들어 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만 묘사해도 더 좋은 캐릭터가 완성이 되죠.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요. 졸라맨 스타일 이용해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만화는 단순한 것도 좋기 때문에 꼭 순정 만화라든지 아주 사실적인 캐릭터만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한 거에 자신감을 가지고 단순한 캐릭터도 열심히 그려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되면 좋은 작품이 많이 나올 거예요.